하나님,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듣고 깨닫게 하시고 자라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 함께 하셔서 우리 친구들 말씀 잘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하는 참된 신앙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목사님이 어제 거를 잠깐 정리하고 이제 오늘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권면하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문제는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하고 영원토록 함께 살 수 있는 귀한 생명을 주셨어요. 하나님하고 같이 살았다면 부족함이 있었을까? 없었어요. 근데 문제는 인간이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됐냐? 뿌리가 뽑힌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사실 태어날 때부터 부모가 있어 없어? 육신적 부모 말고 영적인 부모, 우리의 진짜 부모님 누구? 하나님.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하고 관계가 어떻게 됐어요? 끊어졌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아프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결국 점점 점점 죽어가다가 나중에 죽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끝이야? 아니죠. 중요한 거는 하나님하고 관계가 단절됐다는 것은 사탄한테 목줄 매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사탄은 끌고 다니는데 이렇게 얘기하죠. 네 자신을 섬겨. 그러다가 지옥에 가면 돼. 여러분, 사탄은요, 사탄을 섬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얘기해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네가 네 삶의 주인이 돼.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해. 자, 목사님 질문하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산 적이 있다. 있어요, 없어요? 예보는 없어? 눈치 볼 필요 없어. 왜 자기를 보면 되지? 옆에 지금 강조하지 말고, 어, 강요하지 마세요. 자, 내리세요. 그럼 너희들은 지금 누구한테 끌려다녔던 거야? 사단, 마귀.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결국 인간은 이렇게 끌려다니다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어디로 가요? 사탄한테 목줄 이렇게 끌려다니다가 예수님 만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바로 지옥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들어가면 나올 수 있어 없어? 이게 무서운 거야. 여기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자, 넘겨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그 해결책이 누군지 어제 봤어요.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이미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증거한 거를 우리가 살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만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한번 눌러주세요. 한번 더 나올 겁니다. 자, 목사님 묻겠습니다. 예수님은 믿을 만한 구원자인가요? 네. 자, 넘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목사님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죠? 자, 목사님 이제 오늘 더 하나만 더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도와줄 도우미 한 명을 어
인기가 많으시네요.
그러면은 네 명 다 나와요. <clears throat> 여기 한 줄 더 서요. 잠깐 명찰 있어야 돼. 다 어디 갔어?
식탁에 붙어있더라.
그래? 자, 기현이. 네. 자, 명찰 있는 친구만. 자, 음, 지아도 나왔어? 여기, 여기, 영웅. <laughs> 자, 여기 한 줄 더 서봐. 자, 여기는 누구냐면 따, 따라하겠습니다. 죄인들. 죄인들. 자, 자, 따라 나는 죄인이다. 모세치기 죄인끼리. 다 죄인, 죄인, 모세. 자, 너희들은 죄인이야. 그럼 너희들은 죄를 지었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지옥으로 가야 돼. 어, 여기 움직임 들어가야 돼, 이제부터. 여기 딱 가만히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지옥에 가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그냥 죽고 제, 지옥에 가는 거 대신에 잘 보세요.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죽었네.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살았네. 십자가 십자가 나를 사랑한 주님 나 나도 따라지겠네. 자, 여기까지요. 자, 이제 잠깐만. 자, 마지막으로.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하고 관계가 회복됐어, 안 됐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요? 너희들은 이제는 잘 보세요. 너희들 때문에 누가 죽었어? 예수님 죽었죠? 이제는 어, 괜찮아. 나중에 다 띄워줄게요. 이제 이거 죄인, 죄인 딱지인데 이거 왜 좋아해? 자, 여기 딱 보세요.
앞에 보세요.
이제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예수님이 너의 명찰 달고 죽으셨죠? 이제는 예수님이 너희들에게 예수님 명찰을 달, 달아주시는 거야. 그러면 이제 너희들은 누구의 이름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게 뭐냐면 예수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이거 들어가 주세요. 이거 저 선생님들한테 좀 나눠달라고요, 다시. 자, 넘겨주세요. 자, 이제 구체적인 삶입니다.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하고 관계가 회복됐어, 안 됐어? 친구들, 하나님하고 관계 회복됐어, 안 됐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돼도 계속해서 누가 따라다녀? 마귀가 따라다니는 거야. 질기지게, 어? 짜증나죠?
네, 짜증나요. 손톱 깨물어버리고 싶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사형제도 되어요.
얘가 우리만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처음에 누굴 따라다녔어요? 예수님 따라다녔어요. 자, 예수님 어떻게 공격했는지 목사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눌러주세요. 자, 지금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셨어요. 배고프겠죠? 자, 이렇게 배 꼬르륵 소리가 나는데 사탄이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해보아라. 여러분 같으면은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되게.
바로 <laughs> 넘어가겠죠? 너무 배고프니까. 자, 예수님 어떻게 대답하셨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아멘. 자, 이건 어떤 유혹이냐면 이런 거예요. 너희들이 이제 살아가다 보면은 중요한 거는 이미 너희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제부터 지키셔, 안 지키셔?
지키세요.
먹을 거 주셔, 안 주셔? 성경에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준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굶기셔, 안 굶기셔? 안 굶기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못해. 그래서 우리는 계속 뭐 하냐면 떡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들인데 원래는 계속해서 보이는 떡, 보이는 것들을 계속 뭐예요?
구해요.
추구하면서 사는 거죠. 이렇게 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이거는 굶어 죽으라는 소리 아니야. 하나님이 뭐 하신 거예요? 이거는 공급하십니다.
아멘.
근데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그 근본이 뭐라는 거야? 떡이에요? 아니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이에요.
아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넘겨주세요. 자, 이건 어떤 시험이었냐면 예수님한테 야, 너 여기서 뛰어내려봐. 고층 빌딩에서 뛰어내려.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 살려주실 거야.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손으로 당신을 붙잡아 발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 보아라.
이게 뭐예요? 뛰어내려봐. 하나님 혹시 도와주실지 알아?
하나님 쉬워.
이게 뭐 하는 거야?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왜 시험할 거예요?
믿지 못해.
선생님이 학원에서, 목사님 학원에서 애들한테 테스트를 해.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내가 그 아이의 실력을 확신할 수 없으면요. 이 아이가 잘하는 거 뻔히 알아. 그러면 시험 봐, 안 봐? 안 봐. 왜 하나님을 시험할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으면 그때부터는 계속 우리를 뭐 하셔? 인도해 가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세요. 그거를 믿지 못하면 계속 하나님 뭐 하는 거야? 시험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시험하다가 멸망당한 겁니다. 하나님 분명히 홍해 기적까지 보여주시면서 이끌어 나오셨는데 뭔가 좀 없으면 불평불만해. 이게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예수님 이렇게 꾸짖으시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세 번째. 이거는 여러분들 이제 하나 더 넘기세요. 자, 이건 뭐냐면 사탄이 세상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나에게 경배하면, 물론 이 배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나를 섬겨 이렇게 얘기하는데 더 정확하게는 이겁니다. 너 나를 위해서 네 자신을 섬겨. 네 자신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해봐. 그러면 내가 성공을 줄게. 여러분, 그래서 사탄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세상을 추구하고 성공을 추구하고 만, 성공을 추구하게 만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걸 따라가면 성공할 수도 있어, 없어? 있어요. 돈도 얻을 수 있고 명예도 얻을 수 있어. 자, 근데 따라가서 이 모든 것은 허상이다.
이 모든 것은 허상이다.
목사님 장담하는데 너희들 저거 갖는다고 만족할 수 있어? 없어요. 인간은 하나님 없으면 만족할 수가 없어요. 너희들 부모님 오늘 떠나서 목사님 집에서 내가 먹을 것 아주 좋게 다 공급해줄게. 아침에는 중식, 점심엔 양식, 저녁엔 뷔페. 매일마다 이렇게 일 년 동안 공급해줄게. 예본아, 너 엄마 아빠 떠날 수 있겠어?
아니요.
어?
엄마를 데리고 가.
엄마 아빠 집에 이렇게 모셔놓고 너 혼자 오늘 목사님 집에 와서 일주일 동안, 아니 일 년 동안 정말 좋은 환경 속에서 행복하게 살자고.
아니요.
중요한 건 너가 그렇다고 행복할까 안 할까? 아니죠. 왜? 넌 누가 필요해? 부모가 필요한 거야. 잘 기억하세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허상이다. 여러분들이 돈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세상의 것을 추구하면요, 가지면 가질수록 신기루야. 안 잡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결국 네 자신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고 사탄을 섬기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단아 물러가라. 성경에 주 너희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넘겨주세요. 하나 더 넘겨주시고. 자, 이렇게 사탄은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그때마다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넘어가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따라하겠습니다. 여기고 드리라.
여기고 드리라.
자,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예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계속해서 사탄이 여러분들을 뭐해? 공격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 두 가지를 명심하십시오. 자, 목사님이 여기 위에 읽으면 너희들은 여기 읽고 읽으면 여러분들 이거 읽어주세요. 예수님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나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날마다 다시 한번 예수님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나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날마다
여기고, 드리라. 여기고, 드리라. 아멘.
자녀임을 여기고 기뻐하시는 자리에 나를 드려라. 사단이 예본이한테 야, 너 세상의 성공을 추구해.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줄 거야. 그때 너는 어떻게 행동해야 돼? 예수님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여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가야죠? 그러면 그 자리에 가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예성이한테 하나님 이제 너한테 어떤 의심이 찾아왔어. 하나님 과연 나를 사랑하시는가? 내 삶을 보니까 하나님 신뢰가 안 가. 그래서 하나님 시험하고 싶은 생각이 든 거예요. 자, 그런 유혹이 찾아왔어요. 그때 예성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상황 속에서 화, 확인하시면 안 돼요. 상황은 계속 여러분들이 버림받았다고 느끼게 만들 거야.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여겨야 돼요. 알겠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뭐하고 예성아? 여기고 이제 네 삶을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 그러면 불평 불만하면 돼, 안 돼요? 만족해야지. 자, 따라해서 자족해야 한다. 족한 줄로 알라.
여기고 드리고. 이 삶이 여러분 언제까지 계속되어지는가? 죽을 때까지 계속됩니다. 끝까지 갑니다. 이거. 자, 넘겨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최종적으로 권면합니다. 너희들이 이러한 여기고 드리고의 삶을 살 수 있는 두 가지의 은혜의 방편을 목사님이 알려주겠습니다. 이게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성령님이 하시고 여러분 안에서 마음의 소원을 두고 하시지만 너희들이 해야 할 몫이 있어요. 자, 목사님 잘 들으세요. 목사님만. 자, 이 친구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준영아, 이 친구 뭐 하고 있어요? 성경 안고 있어요. 성경을, 예, 성경책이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하게 서서 여기고 드리고의 삶을 살려면 일 차적으로 뭐가 필요한가? 하나님의 말씀 뭐 해야 돼요? 읽어야 돼요. 여러분 아까 예수님이 시험을 물리치셨을 때 전부 다 자의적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다 사용하신 거야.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다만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거 전부 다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거를 사용하셔서 사단 마귀를 뭐 하신 거예요? 물리치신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을 읽자.
말씀을 읽자.
말씀을 암송하자.
말씀을 암송하자.
어, 이따 분과 시간에 뭔가 여러분들에게 선생님들이 요구하실 겁니다. 자, 다음 넘겨주시고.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기도.
여러분들 기도가 뭔지 목사한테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과 하는 대화.
대화. 오. 대화? 그럼 막 농담해도 되나? 좀 더 더 정확하게. 어, 예본이?
하나님하고 회개하는 거.
회개하는 거? 그럼 회개만 기도인가? 계속 통곡하고 회개하고. 예본이 그렇게 기도하나 보지 맨날? 어? 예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 만나는 시간. 어, 그것도 좀 괜찮네요. 자, 따라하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이다. 여러분, 기도는 언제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부모님한테 떼쓴 적 있어 없어? 언제야? 니네가 뭔가 필요해서 그렇잖아. 뭔가가 부족하고 결핍을 느끼면 부모님 붙들어 안 붙들어? 여러분, 기도는요, 교만한 사람은 절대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가운데 수많은 결핍을 보여주실 거야. 부족한 것들을 보여주실 거야. 그때마다 여러분들 뭐 하시면 돼요? 따라하겠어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 자, 목사님이 특별히 뭘 놓고 기도할지 간단하게만 설명합니다. 네 가지 띄워주세요. 자, 일 번 시작.
이게 정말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뜻 이루어주세요. 두 번째, 시작.
시험과 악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세요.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길 걷는 거죠. 이런 시험과 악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 다음에 먹을 것도 필요 안 필요해? 근데 넘치게 주시지 마시고 뭐 달라고 하면 돼요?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을 때, 살아갈 때 정말 그 근간과 베이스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알게 해주세요. 물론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기도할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수 있는 큰 그림을 목사님이 어, 보여드렸습니다. 자, 넘겨주시고 이제 끝났어요. 어, 최종적으로 이렇게 권면하고 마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기고 드리고의 삶을 살면 되고 말씀과 기도로 이 삶을 살아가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목사님은 너희들의 중심을 볼 수가 없어. 너희들이 예수님을 믿었는지도 볼 수가 없어. 근데 누구는 보셔요? 하나님 보세요. 너희들은 입술의 고백만 할 수도 있어. 근데 하나님은 뭘 보세요? 마음을 보세요. 그래서 목사님 최종적으로 권면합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자, 목사님이 이것만 정, 이것만 이야기하고 이제 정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일 박 이 일 동안 너무 수고가 많았는데 이제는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이제 시작이.
너희들이 이제부터 무엇을 해야 하는가? 너희들이 이번 일 박 이 일 동안에 너희들이 했던 모든 고백과 이것들이 정말로 진실된 고백이었는지 너희들이 이제 삶의 현장에 나가서 그리고 각자의 집에 가서 또 교회에 가서 뭐 하셔야 돼요? 늘 확인하셔야 돼요.
네.
자, 목사님 이 이야기를 왜 하는지 마지막으로 설명합니다. 주목하세요. 다 일으켜 세울까요? 자, 일어서. 음. <laughs> 앉아. 일어서. 앉아. 우리 학원 다니는 애들 몇 번 해봤습니다. 일어서. 앉아. 졸면 이렇게 할 거야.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laughs> 자, 이것만 얘기하고 끝낼게요.
목사님 왜 이야기를 하냐면 너희들이 예수님 믿었다고 착각하고 나중에 어디 갈까봐? 지옥 갈까봐 그런 거야. 여러분, 예수님 잘 믿다가 나중에 지옥 가면 어떻게 되겠어? 불쌍해, 안 불쌍해?
불쌍해요.
예수님 믿지 않고 지옥 가는 것도 정말 불쌍해. 근데 더 불쌍한 건 뭔지 알아? 삼, 사십 년 동안 예수님을 믿었어. 열심히 교회 다녔어. 신앙생활 했어. 근데 딱 죽음의 커튼을 여는데 예수님이 나한테 난 널 모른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착각의 동물입니다. 성경을 그거를 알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은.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너희 자신이 정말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뭐해라? 시험하고. 근데 사람들이 이걸 지키지 않아. 왜? 무서우니까. 하, 그냥 구원 받았겠지. 그냥 막연하게 여겨버리고 그냥 대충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의 말씀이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왕 믿을 것 제대로 믿으십시오.
아멘.
그래서 진짜로 천국 백성 되십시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사님이 아까 말씀드렸던 따, 따라하겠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부지런히 사용해서 여기고 드리고의 삶을 살겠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부지런히 사용해서 여기고 드리고의 삶을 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면 그 끝은 어딜까? 따라하겠습니다. 천국.
천국.
구원의 완성. 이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어, 우리는 결국 우리가 나중에 죽고 나중에 천국에 갈 건데 우리 친구들이 잠깐 동안 어, 이, 어, 우리 지상의 세계에서 천국을 선생님들이 잠깐 경험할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물론 진짜 천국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여기 천국 보고 혹시 거기 천국 아예 시시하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안 돼? 안 돼. 어? 아마 선생님들이 너희에게 그걸 맛배기로 어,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천국 소망 가지고 남은 생애를 살아, 살아가시면 돼요. 자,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우리 친구들 이제 본격적으로 삶의 현장에 어, 들어가게 됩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의 은혜의 방편을 부지런히 사용하게 하시고 날마다 여기고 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예수님을 믿고 교회는 다녔는데 예수님이 모른다는 그런 불쌍한 자리에 가지 않도록 주님 우리 친구의 믿음을 점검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의 믿음을 확증하게 하옵소서. 정말로 참된 회개와 믿음의 자리에 가게 하셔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의 예수 생명으로서 살아가게 하시고 천국까지 무사히 안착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자, 우리 이제 마지막.